수양버들. 강영자. 마른 나무 사이로 연녹색 물감이 흩어진다. 이른 아침 신호등 녹색 불이 들어오고 세상은 소문으로 가득 퍼져 봄빛은 성긴 가지 속 백옥여인 미소로 다가오네. 촛불은 하늘거리는 바람 앞에 몸맵시 다듬고 혹여 내님 기억 못할까 긴 머리 풀어 헤쳐 가녀린 휘파람 강물에 띄운다. 내 삶의 언덕에 너를 세워두고 긴 스란 치마 차려입고 힘껏 그네를 타고 싶다.